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인크래프트 블루위키의 블루위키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께 어마무시하고 신기한 사실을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왔습니다. 자, 어떤 거냐면요, 여러분들 혹시 팬텀이라는 몹을 알고 계신가요? 자, 기타 아이템에 이제 스폰 에그에 보면 좀 특이하게 생긴 팬텀이라는 몹이 있어요. 이 몹 같은 경우는 저희가 예전에 시청자들이 어... 이 투표를 해서 뽑혔던 몹비인가요? 몹신가 몹비인가? 기억이 잘 안 나요. 아마 몹비일 거예요. 몹비인데요. 이게 바로 팬텀이라는 이름으로 네, 등장을 했었습니다. 기억하시죠? 근데 이 몹이 등장하려면 자연적으로 보려면 잠을 삼 일 이상 안 자야 한다고 하는데요. 일단 이렇게 소환하면 예, 불에 타요. 언데드라서. 그럼 타이, 타임을 좀 바꿔볼까요? 저녁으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만 정도만 줄게요. 어, 아, 아직 타네. 만 삼천. 오케이, 밤이죠? 자, 그래 이렇게 하고 비디오 설정에서 밝게 하고 오케이. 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작은 팬텀, 이제 이렇게 날라다니는 팬텀들이 등장합니다. 자, 근데 제가 이제 알려드릴 사실은, 사실 이 팬텀은요, 다른 몹들과 추가적으로 다른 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에, 크기를 저희가 설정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다른 몹들은 뭐 슬라임을 제외한 다른 몹들은 사실상 크기 설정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이 몹은 또 가능하다고 하네요. 또 팬텀에 대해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있다면, 팬텀의 이동 속도는 어, 비보스 몹 중에서 가장 빠르다고 합니다. 위더랑 엔더 드래곤을 제외하고는 가장 빠르다고 하네요. 음, 신기하다. 자, 아무튼 자, 이제 팬텀의 크기를 조절하는 방법을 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조절해볼까요? 이게 일 단계 팬텀, 팬텀이거든요. 자, summon 명령어를 이용해서요. 이거는 아마 저희 피씨 버전만 될 거예요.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laughs> 피를 안 해가지고 베드락 에디션을 안 해봐가지고요. 자, 일단 여기다가 팬텀을 놔요. 팬텀. 팬텀 스펠링이 뭐지? 아, 이거구나. 오케이, 팬텀. 그리고 좌표는 제 주변에다가 이렇게 쓰면은 이제 팬텀이 소환이 되죠. 근데 여기다가 이렇게 대괄호를, 이 중괄호라고 하나요? 중괄호를 넣고 사이즈를 입력합니다. 사이즈. 사이즈를 입력하고 이렇게 하면 이로 하게 되면은 네, 아까보다 큰 차이가 없죠. 그러면은 오 정도로 해볼까요? 어? 뭔가 좀 달라졌죠? 뭔가 아니네, 똑같네. 좀 크게 해볼게요. 오백. 어, 뭔가 달라지지 않았습니까? 뭔가 약간, 약간 커진 것 같지 않아요? 아니네요. <laughs> 오만. 어? 왜 좀 커진 거 아니네? 어? 어, 이번엔 확실히 커졌다. 이번엔 확실히 커졌다. 네, 조금씩은 큰 차이가 없는데 보시면은 확실히 커진 것 같지 않네요. <laughs> 아, 이게 대문자가 아니라 그런가? 사이즈.
오, 맞아. 앞에 글자를 대문자로 하셔야 하네요. 죄송합니다. 약간씩 그 차이가 있었네. 자, 이게 기본이고 일단 사이즈 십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오, 확실히 기본 팬텀보다 열 배, 열 배는, 열 배는 아니겠죠? 일단 확실히 큽니다. 엄청 커요. 왜 바닥을 그렇게 좋아해? 그럼 체력은 어떻게 될까요? 체력도 좀 더 많아지나? 아이, 잡아볼까요? 아니네요. 소리가 좀 더 커진 것 같다. 자, 작은 팬텀을 몇 방 때려야 잡는지 한번 볼게요. 일로 와봐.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네 대입니다. 네 대. 그러면은 시-, 크기 십은 몇 방일까요? 한 방, 두 방, 세 방, 세 방? 피는 비슷한 것 같네요. 체력은 비슷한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십을 봤으니까 백, 백 한번 볼게요. 백. 와, 백 확실히 크다. 와, 이거 진짜 무서운데? 제가 요만하면, 와, 이거 뭐야, 거대한 나방, 나방 아니야? 이거 엔더 드래곤보다 크겠다, 이 정도면. 아이, 아, 거의, 거의 보스몹. 팬텀 하나, 둘, 셋, 세 방. 그래도 피통은 세 방. 오케이. 자, 그 다음에 한번 백을 봤으니까 천도 한번 볼게요. 천. 와, 더 커졌죠? 백이랑 한번 비교해볼까? 백이 요만하고요. 천이 저만합니다. 어? 큰 차이가 없어 보이네. 뭐야, 설마 백이 그럼 끝인가? <laughs> 자, 그리고 팬텀의 날개로 보면 또 물도 안 보이네요. 어, 신기하네요. 자, 한번 그러면은 이게 또 엄청난 수를 한번 해봅시다. 비슷한 것 같으니, 비슷한 것 같으니까 이 정도. 아, 한계가 있나봐. 많이 하니까 작아지네. 한 이쯤? 이쯤 하면? 어, 크기 똑같은 것 같죠? 백, 백 이상이 없는 것 같은데? 백이 최대인 것 같아요. 보니까 이백? 이백이랑 백을 한번 보자. 이 이백이에요. 다 비슷한 것 같죠? 엄청 큽니다. 일단은 엄청 큰 내 팬텀을 소환할 수 있다는 사실. 이게, 아, 한번 제가 갑바를 끼고, 네, 갑바를 끼고 한번 저것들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스몹 찾기 같은데 좀 무섭단 말이죠, 저는 지금. 자, 개인 모드를 풀고, 헤이! 오나 오나? 오, 나 발견하는데도 시간이 걸리는구나. 하이, 잡아봐. 오케이. <laughs> 못 잡는 것 같은데? 아, 한 방? 한 방이야? 잠시만, 잠시만. 야, 한 방이에요? 팬텀한테? 와, 거대한 팬텀한테 맞으면 한 방? 어, 때려봐. 아니지? 한 방 아니지? 아, 한 방이네. 우와. 그럼 작은 팬텀한테 맞으면 몇 방이지? 와, 공격력은 더 세지나봐요, 크기에 비례해서. 하긴 저렇게 거대한 팬텀이 저희 그냥 손가락 튕겨내기, 거의 타노스 손가락 튕겨내기 마냥 잡을 텐데. 어디 있어 팬텀 쬐끄만 것들. 어, 저 멀리서 오는 거 봐. 엄청 무섭다. 자, 일단 개인 모드로 다시 바꾸고 그리로 바꾸고 한번 볼게요. 작은 팬텀한테 한번 맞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때려봐.
어, creeper 안돼, creeper 안돼, creeper 안돼. 아, creeper 그냥. 어, 저 온다, 온다, 온다. 저 거대한 거 온다. 자, 팬텀한테 한번 맞아볼게요. 쬐끄만 거. 아, 때려봐, 때려봐. 얘들아, 얘들아. 어, 오케이. 세 칸, 세 칸 답니다. 세 칸. 세 칸 답니다. 세 칸. 근데 큰 거는 한 방이네요. 그러면은 <clears throat> 크기 십은 어떨까요? 십도 한 방일까요, 설마? 자, 아, 꼈네, 꼈네. 자, 크기 십 팬텀을 소환하고 저를 때리게 유도를 하면, 아니, 크기 십도 두 방 정도밖에 안 나는데 큰 거는 저렇게 셀까? 아, 오지마, 오지마. 너무 무섭다. 아, 진짜로. 야, 지금 저거 너무 무서워, 진짜. 아, 하늘에 저런 거 날라다니면 너무 무섭지 않아요? 아, 진짜 하지마, 하지마. 돌진해 오거든요? 근데 제가 뛰는 것보다 훨씬 빨라요. 아! <laughs> 커가지고, 커가지고 조금 이동해도 너무 빠릅니다. 한 방이에요, 한 방. 약간 제 생각에는 이 팬텀의 사이즈가 이렇게 조절할 수 있게 돼 있는 것은 어, 팬텀이 저희가 잠을 안 잘 때마다 더 커진다던가 이런 추가 옵션이 붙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저런 사이즈가 있던 거 아닐까요? 아, 진짜 있는 거 아닐까 싶은 저의 생각인데요. 일단 저거 좀 정리해 볼까요? 평화로움. 어우, 평화로워. 자, <laughs> 어려움. 자, 한번, 한번 해봅시다. 백이, 백이 제일 크다고? 그럼 오십. 자, 일. 이게 일. 그리고 이는 두 배인가 그럼? 이는 큰 차이 없죠? 어, 좀, 좀 더 크네. 자, 십, 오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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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천. 백보다 천이 큰가? 아니네. 둘이 비슷하네. 아, 백이 끝인가 봐요. 예. 백, 백이 끝인가? 아니면 좀 더 큰 것 같기도 하고. 기분 탓인가? 누가 더 큰 거야? 어, 아니네. 아니네. 좀 더 큰가? 아니, 비슷합니다. 비슷합니다. 만. 만은. 어? 만은 또 만이 더 큰 것 같은데? 이런. 아, 이거, 이거 약간 착시현상이 있어요. 얘네들 가만히 있질 않아가지고. 백이 최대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이후부터는 다 비슷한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우리 한번 <laughs> 이, 이렇게 왔으니까 팬텀 블레이드 한번 가야겠죠. 팬텀 블레이드. 어디에 한번 가둬놓고 팬텀 엄청 소환하는 거야. 어디, 어디 한번. 일단 이 높은 데다가 음, 유리를 놓고. 아, 얘네들 생각해보니까 이제 물 속에서 못, 못 나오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가두고, 가두고. <clears throat> 여기, 여기 이쯤? 이렇게 해서 여기다 물을 한번 부어볼게요. 너희도 못 나오게. 오케이. 물 붓고 여기다 한번 거대한 팬텀을 소환하고 저는 죽은 다음에 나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밖으로 나오는구나. 너무 커가지고 못 들어오나? 와, 물이 없어졌다 나왔다 하는데? 여기서 보니까 물이 없어져. 너도 엔더맨과 물 같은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구나. 나온 거야? 아니면 안에 들어가 있는데 아, 밖에 있는 거야? 아니면 안에 있는 거야? 어. 아, 밖에 있구나. 안에, 안에 하려면은 좌표를 정확하게 한번 찍어볼게요. 좌표가 여기가, 어, 자, 여기가 좌표 넣는 데거든요. 뭐라고 돼 있죠? 이백, 이백오십육에 백사에 이백육십육. 이백오십육에 백사에 이백오십육. 아, 이백, 뭐? 이? 이백육십육? 오케이, 오케이. 여기다 넣으면 되지. 여기다가 일단 일짜리를 한번 넣어보자. 일짜리 넣어보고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일짜리 넣으면은 옆에 생기네요. 옆에. 일단 평화 얘네들을 좀 크게 해야겠어요. 얘네들은 좀 크니까 한 네 칸짜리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내가 뭐 하고 있는 거지 지금? 아, 제가 뭐 하고 있는 거죠 지금? 팬텀 큰 거 발견해가지고 신나가지고 지금 뭐라도 해보려고 하는 블루위키였습니다. 일단 물을 이렇게 뿌리고 얘는 날라가니까 위에 막고, 오케이, 엄청 뭉쳐볼게요. 어, 됐다 됐다 됐다. 소환된다 소환된다. 사이즈 십. 나갔어? 너 나간 거야? 나갔어? 안 나간 거 같은데? 못 나갔다 못 나갔다. 안에 있는 거예요. 아, 아니네요. <laughs> 나갔네요. 이 사이에 한번 해볼게요. 이 사이에 하면은 이백육십칠, 이백육십칠로 하면 되겠다. 이백육십칠. 사이즈 십. 자, 블럭 안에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백. 백을 소환하고, 자, 오케이 오케이. 여기 막자 이제. 계속 소환하자. <laughs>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아, 진짜 안되겠다 이게. 여러분 이건 안 될 것 같습니다. 얘들을 뭉쳐보려고 했는데 다, 단합이 이렇게 안 돼서야 원. 여러 명이 있다 보니까 얘네들 튀어나와요. 일단 팬텀으로 밤하늘을 한번 그럼 가득 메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득 메우면 어떻게 될까요? 엄청 하면은 예, 하늘이 되게 어두워지지 않을까? 오케이 오케이. 이쯤 하면 어떨까요? 와, 이게 뭐야? 낀 거 같은데? 근데 멀리 못 가는데? 얘들 그럼 나 잡으러 못 오는 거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못 오는 거죠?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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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뭐야 뭐야. 어, 살았다 살았다. 여기 못 들어온다. 뭐야? 어? 오, 뭐야? 아, 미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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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들어온다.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 creeper creeper 가고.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 여기 있겠습니다. 지금 거인들의 피해 숨은 생지 마냥 여기 이렇게 쥐죽은 듯이 있어야 합니다. 못 들어온다. 끔찍한데. 난 죽음을 택하겠다. 으악! 안 되겠는데 이거? 어떡해. 낮이 될 때까지 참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버티기. 네, 아침입니다. 하늘로 올라가네 얘는. 오케이. 사냥을 실패하고 하늘로 올라가는 팬텀들.
오케이, 오케이. 나가도 되겠다. 얘들 이렇게 공격은 하는데 못 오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아, 이제 밤으로 바꾸고. 오케이, 오케이. 다 죽었어. 좀 더 소환해보자. 아, 재밌어. 얘들 여기저기 갇혀가지고 오는 것처럼 보이는데 공격 못하는 것 같은데? 아, 방금 계속 공격 못하는 거 보니까? 때려봐, 때려봐. 아, 안 무서워, 안 무서워. 어? 어, 안 무서워. 공격 못합니다, 여러분. <laughs> 이렇게 가지고 놀 수 있... 자, 그렇습니다. 네. 이상 팬텀의 크기를 늘려보았는데요. 여러분들도 이 팬텀을 이용해서 어떤 걸 할 수 있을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상 마인크래프트 블루위키의 블루위키였고요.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